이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셔라. 다 집을 지을 때도 다 다듬어서 그리고 그 건물이 올라가듯이 이분들은 그렇게만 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사월생들도 이제 내년에 되면 꽃이 만발하듯이 환하게 피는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지금 이분들 괜찮을 거야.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거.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우리 말띠분들 중에서 태어난 달로 봤을 때 그래도 금전의 복을 쥐고 태어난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일단 우리 말띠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 먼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씩씩하다.
음.
오뚝이다.
음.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고 <laughs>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고 오뚝이 근성이 있습니다.
음.
아, 그까짓 건 뭐시라고 다시 일어나면 된다.
음.
툭툭 털고 먼지 털듯이 그런 근성은 있어요. 근데 이제 말띠분들이 그렇게 이제 추진력이라든지 그런 근성은 있으나 끈기가 좀 부족합니다.
음.
어, 앞 앞에 뭔가에서 있잖아, 승, 빨리 뭔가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내 좀 생각했던 것보다 늦어지면은 빨리 포기를 하는 그런 성향이 좀 있거든요.
음. 음. 음.
진취력도 굉장히 강하고 막, 어, 일어나, 어, 조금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음.
빨리빨리가 있기 때문에 뭐든지 빨리빨리.
음.
어, 그래서 빨리빨리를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요. 조금 천천히.
아. 음.
어, 그러면은 내가 이루자 하는 것을 좀 많이 이룰 것이다.
아, 마음이 좀 급하신 부분들이 좀 있다는 거네요.
네, 많습니다. 식성도 강하시고 성질 급하고 화끈하고, 어, 그렇습니다.
음, 그럼 이분들 선생님 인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있는 편인가요? 아니면 없는 편이 좀 많으실까요?
인덕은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음.
그래도 내가 돌아서는 사람도 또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언변, 언변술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음.
어, 그래도 내 편으로 그래도 이제 어술, 이제 말의 이런 술법을 좀 그래도 가지신 분들이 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하술이 조금 뛰어나죠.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강단에 선다든지 어, 뭐 이런 분들도 많고 나랏밥을 먹는다든지 내 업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내가 들으면 안다는 기업들, 대기업, 공기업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남 밑에서 일하기 좀 힘듭니다.
음. 음. 음, 음.
이 말띠분들이 특히.
음. 음.
그래서 이 말띠분들이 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아, 내 걸 해야 되는 분들.
네.
여성분들도 좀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남녀 필요 없습니다. 말띠분들은.
음.
오히려 여성들이 남성보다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직성이.
음.
음.
아, 우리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남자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치마를 둘러 여자입니다. 남자예요, 남자.
음.
근성은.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우리 말띠분들 중에 태어난 달로 봤을 때 좀 그래도 복을 쥐고 태어난 월생은 몇 월생분들이 좀 있는 걸까요?
어, 삼월생, 그리고 사월생, 유월생, 구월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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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월,
어, 삼월생 분들은 이제 지금까지 어, 왜 이러지 막 이랬지만 이분들 삼월생 분들도 성질 급하거든요.
음. 음.
어, 조금 이제 땅에다가 이제 여러분들 씨를 막 뿌렸어. 그러면은 그 씨가 삭이 트고 열매를 맺을, 맺을 때까지의 시간은 분명히 걸립니다.
음.
근데 열매가 다 아물고 익기도 전에 따먹으려고 하시니까 그래서 가다가 또 중단을 하시다 보니까 손해수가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리셔라. 집을 지을 때도 그렇잖아.
음.
어? 다 집을 지을 때도 다 다듬어서 그래갖고 건물이 올라가듯이 어, 이분들은 그렇게만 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사월생들도 이제 내년에 되면은 또 특히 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그렇지만 내년에 되면 어, 굉장히 막, 어, 꽃이 만발하듯이 환하게 피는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지금.
음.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괜찮을 거야. 음.
음.
그리고 유월생분도 <clears throat> 액달 태어났든지 어쨌든지 간에 뭐 괜찮아요.
음.
금전운이라든지 이런 거. 그리고 구월생 분들, 어, 구월생 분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삼월, 사월, 유월, 구월을 타고나신 분들은 그래도 이런 금전의 복이 다른 월생에 비해서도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금전의 복.
음.
그리고 내가 뭔가를 했었을 적에 어, 굉장히 좀 남들보다 좀 돌아오는 이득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살아가면서 뭐 금전이 뭐 때로는 힘이 들고 굴곡이 있다 보니까 뭐 벌 때는 확 벌다가 나갈 때는 또 확 나가는 것들이 있으니까 말띠분들이.
음. 음.
하지만 이분들은 그래도 내 먹을 거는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어떻게 보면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른 월생에 비해서는 좀 이런 뭐 결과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빨리 얻을 수 있고 금전도 좀 더 그래도 유난히 좀 돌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 볼 수 있는 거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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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리고 이 말띠분들이 지금 음, 내년에 하고 어, 내년에 이제 말띠분들은 <clears throat> 올해 하반기를 진짜 있잖아. 잘 진짜 이봐봐 말띠 이렇게 나오잖아.
음. 어.
말띠분들은 진짜 그 신의 가물이도 굉장히 세거든요.
음.
그래서 말띠분들도 내 애감 육감 이런 거 다 많이 맞아 떨어져요.
음.
그리고 어, 꿈의 선몽 이런 것도 잘 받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참조하셔서 움직임을 좀 하시는 게 맞고, 어 그리고 좀 안 좋은 달수는 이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말띠 또 이월생들도 금전에 합의는 드나 금전이 이제 벌어지면 벌어져도 자꾸 나가.
음. 음. 음.
이렇게 금전을 쟁겨지는 있잖아.
음.
어 그게 좀 이렇게 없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금전 관리만 좀 잘하시면 괜찮아요.
음. 음.
어 내가 내가 예를 들어서 어 뭐 백만 원을 버는데 이백, 삼백 쓰면은 어떡하노?
안 되잖아.
네.
그거, 그것만 지키시면 괜찮아요.
아.
금전이 들쑥날쑥은 있다 하더라도 어, 복은 있어야 먹을 거고 그래도 그것만 좀 그래서 안 좋더라.
음. 음.
금전에 자꾸 들쑥날쑥이 심하고 풍파가 있다 보니까. 이 팔월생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팔월생 분들도 어, 신줄이 좀 세거든요.
음.
음, 이 말띠 팔월생 분들도 자꾸 이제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은 자꾸 깨지는 수가 들어있다 보니까 어, 그래서 어, 이분들도 백 년의 인연도 조금 힘들거든요.
음. 음. 음.
이분들이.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눈물을 흘린다라고 뭐 인간을 두고 눈물을 흘린다.
음. 음.
나는 내 팔자가 왜 이렇노? 이렇게 좀 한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일월생 분들은 이제 몸수라든지 몸에 상처, 그리고 수술 자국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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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이제 칼을 댈 수 이런 것들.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아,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음.
그럼 이런 어.
그, 어, 그리고 십일월생 분들은 갑상선 이런 거 있잖아.
음.
어, 진짜 좀 조심을 하셔야 돼.
음. 아, 갑상선 좀 건강 쪽으로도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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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선생님 좀 어떻게 좀 마음가짐이나 행동을 사, 가지고 살아가는 게 도움이 좀 될까요?
어차피 말띠분들은 본인의 생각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누가 말을 하면은 아, 뭐, 이제 그 듣는 척은 해.
음. 음. 음.
하지만 그냥 척이야. 그냥 또 자기가 먹었는 마음대로 밀고 나가는 것들이 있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때로는 좀 내가 긴가민가 싶을 때 그때는 조금 물어보시고 말띠분들은 특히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왜? 올해 하반기 운에서는 괜찮게 가는 부분들이 있지만 내년에서는 좀 약간의 주춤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들어있거든.
음. 음.
중간에 끼었는 것들이 내후년에 또 괜찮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때 선택을 뭔가 좀 잘못하시면 금전의 손재수를 좀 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좋습니다.
응.
그래서 이분들을 어떻게 보면 그니까요.
봐봐, 계속 운기 뽑잖아. 말띠분들.
앞으로 연기가 좋은가 봐요, 선생님.
음.
말띠분들이.
말띠분들은 진짜 솔직히 그래. 어, 이렇게 내가 아까도 했잖아. 오뚜기, 오뚜기 근성이 있다고.
음.
어, 넘어지면 일어서고. 그래서 이분들은 뭐 포기라는 걸 잘 몰라. 하지만 이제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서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음.
다른 띠의 분들도 이제 나이가 이제 나의 직성을 좀 누르고 나이가 들면서 이제 자꾸 뭔가 조심을 하려고 하는 것들은 들어있지.
음. 음.
하지만 이분들은 좀 이렇게 어, 띠도 강하고 밀고 나가는데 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금전세는 있잖아.
음.
그래도 괜찮을 거야. 음, 음.
음. 아, 그래도 앞으로 좀 기대봐도 괜찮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음.
정말 관리 잘 하시라고.
음.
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해 주신 게 다 음력 기준인 거죠?
음력 기준이고요, 여러분들.
음.
그래, 월로 보는 거는 그냥 통계적인 거니까 참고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